<laughs> 내가 지난 지난주에 사람 이름을 잘 지어야 된다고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 아주 나, 이 남한이라서 내가 깜짝 놀랐네. 이 김재규, 그죠? 네. 김재규 이름에 보면은, 어, 김재규 씨 이름을 자세히 보시면은 흑토자가 이게 두 개인데 사실은 이 흑토자가 임금왕자 같죠, 그죠? 그러니까 차지철이를 흙 속에 묻고 이게 흑토 맞죠? 네. 이게 총과자야. 요게 창과자인데 요새는 이걸 총과라고 그래. 총으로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요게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 총으로 차시 차지철이를 흙 속에 묻어요. 묻, 묻혀 있죠? 네. 임금 왕자예요, 이게. 임금을 흙 속에다가 묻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묻고 차지철이를 묻으니까 김재규 이름도 특이하죠. 두 개 다 흙이야. 흙토. 근데 사람들은 그러면 이게 어떻게 임금왕이냐? 이게 임금왕이냐? 이 위에 임금을 죽이고 그 위에 십자가 갖다 놨죠? 십자가 갖다 놨죠? 어쨌든 십자가 밑에 박정희 대통령을 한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십자가를 확 씌워가지고 땅속에 십자가 밑에다 묻은 거지. 맞아, 맞아요. 척 보면 알아. 아, 이 사람이 왕을 죽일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차지철을 죽일 사람이구나. 이게 무기야. 맞아, 맞아. 이름이 그렇죠? 그러니까 김재규 이름을 딱 보면, 아유, 이거 비서실장하고 <laughs> 대통령하고 죽일 사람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러나 이 사람을 요새는 많이 추앙해. 음, 뭐 그 당시 그 사람이 그래 함으로써 민주화가 됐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싱가포르는 이광요가 삼십 몇 년을 함으로써 싱가포르이 세계적인 국가가 됐죠. 어, 그런 면에서 또 박정희 대통령도 오래 하면 되겠지만 내가 있기 때문에 오래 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내가 화급히 동방 땅에 와야 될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전부 거기 맞춰져 있어. 전부 순서대로 왔다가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요 사람이 나와서 운명을 결정지어주는 사람이 있다. 차지철을도 보세요. 차, 이 차, 차, 차지철이라는 사람 이름도 아주 특이해요. 이 대통령을 죽이는 운명이 있는 사람이야. 차지철이란 사람도 이름이 특이하죠? 어, 왜냐하면 이게 가르칠 육자야. 근데 이게 애비부자인데 자기 아버지를 가르치다가 총을 맞아요. 그러니까 대통령과 김재규는 자기한테는 아버지 같은 사람.
육군 대위가 육군 별 네 개짜리, 세 개짜리 높아, 안 높아요? 어, 대통령도 높아, 안 높아? 근데 이분이 좀 가리키는 기질이 있는 것처럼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가르치려다가 이게 무슨 자입니까? 이, 이 자, 이 자가 무슨 자예요? 이 자가? 화살 시자야. 화, 입이 화살이 되는 거예요. 입이. 말을 함부로 해가지고 그 말로서 대통령, 이 태양은 대통령이야. 대통령 머리 꼭대기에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니, 입이 화살 같은 입이 대통령보다 높은 거야, 이게. 어, 차지철 씨가 각하가 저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쪽에 있는 거야. 차지철 씨가 저 사람 잡으라고 그래. 김재규 들어와요. 그러면 어, 누가? 어, 대통령이 오라니까 와. 이러면 김재규, 차지철이가 김재규 말을, 차, 김재규와 차지철 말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어, 이 사람 입으로 말만 하면 그냥 그게 이 대통령 말이 돼버리는 거지. 그걸 샀다가 저 아버지를 또 가르치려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자기 상관을 말로서 극하고. 이건 뭡니까? 그러다가 그냥 차에 치여서 돌아간다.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특이하죠? 음, 그래서 이런 이름은 가족끼리 이름을 지은 거 보면 다 특이해. 근데 여기 이름이
이남한입니다.
이남한이잖아. <laughs> 이남한, 남한을 떠난다는 소리야. <laughs> 한문으로 보면은 이남한.
네.
예, 이남한. 그 남쪽 남자입니까?
예.
한자는?
한수 한자.
한수 한자네.
예.
중국을 떠나는 거네, 그러니까. <laughs> 아유, 굉장히, 그 홍채학을 그럼 해가지고 기네스북에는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저, 참, 예.
음.
아, 죄송합니다.
음, 괜찮아요.
우리 그 창조주께서 사람을 만들 때 이 사, 그 블랙박스를 만드셨어요. 블랙박스가 이 사람 눈인데 이 사람 눈은 우리가 한 살에서부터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내가 눈으로 보는 거는 여기 다 저, 그 저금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눈을 분석하는 일을 해요. 제일 먼저 분석하는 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사람을 만든 창조주가 누구시죠? 자, 박수 크게 한번 주시고요. 어, 제일 먼저 사람 블랙박스를 분석해 보면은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성격을 아버지를 닮았는지 어머니를 닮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못된 사람 뒷집 아저씨 닮은 것도 알 수 있어요.
그 두 번째로는 사상 체질, 내 체질을 알 수가 있어요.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알 수 있는데 이 그 태, 그 사상 체질을 만든 이제마 선생이 백육십 년 전 사람이에요. 그때는 사람이 여자 키가 일 미터 사십, 남자 키가 일 미터 오십이기 때문에 딱 보면 위에가 통통한지 밑에가 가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지금은 다 체질이 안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한의원에서 다 하다가 요즘 한의원에서 잘 안 해요. 그러면 이쪽 한의원에 가면 태양인, 이쪽 한의원 태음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상체질은 그 사체질로 보면 이십오 퍼센트만 맞아요. 그 제가 잰 팔 체질이 있어요. 팔 체질을 보면 오십 퍼센트가 맞고요. 십이 체질로 보면 칠십오 퍼센트가 맞고 십육 체질을 보면은 백 퍼센트가 맞아요. 요, 요걸로 제가 세계 기네스에 올라가 있어요. 세, 세 번째로는, 세 번째로는 직업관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강원도 삼척에서 있는데요. 강원도 삼척에 인구가 칠만 명이야. 칠만 명인데 고등학교가 일곱 개가 있어요. 여기서 일, 이 등 하면 서울대학교 의대나 법대가. 요즘 서울대 의대 나와가지고 의사 안 하는 사람 많아요. 법대 나와서 법대 안 하는 사람 많습니다. 법, 법일 안 하는 사람. 그래서 홍채로 보면은 경영에 유리한지 엔지니어 쪽에 유리한지 장사하는 게 유리한지 그 공무원 하는 게 유리한지 알 수가 있어요. 그 네 번째로는 <clears throat> 우리 사람 질병을 알 수가 있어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우리 병이 몇 가지 같아요? 자, 머리, 머리에서 발끝까지 미국 의사협회에서는 미국 의사들은 삼만 오천 가지라고 얘기를 해요. 한국 사람들은 유래적으로 내려오는 게 오만 가지라고 해요. 왜 오만 가지냐 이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 비가 오거나 좀 축축하면 아우 나 오만 군데 다 아프다 그러죠. 이게 오만 가지야. 저는 해부학 교수로 있는데요. 사람을 요래 잘라보면은 십이만 육천, 십이만 구천육백 가지로 잘라져. 그래서 저하고 절친하게 지내면 머리에서 발끝까지 질병이 오십에 왔는지 백에 왔는지 백오십에 왔는지 이백에 왔는지 알아요. 이백은 요거 암이에요. 그 백오십이 넘어간 병원에 가서 치료받아야 되고 우리 총재님도 고쳐달라 그래요. 그 다섯 번째로는 운동 잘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운동, 운전을 하다 보면 차가 자꾸 그 인도로 기울 때가 있죠. 요걸 저희한테 오면 제가 다 알려드려요.
그럼 지금 의, 의사 선생님인가? 아니,
저는 그 학교 선생으로 교수로 있습니다.
선생, 교수로.
예, 예,
그럼 해부학 선생은 의사가 아니라도 그냥 해부학을 할 수, 해부를 할 수 있나?
예, 예. 그거 전공하면 됩니다.
전공하니까.
예. 제가 해부학을 전공했어요.
해부학을.
그래서 제가 저를 여기 초청하신 분이 이진호 홍보, 홍보를 담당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우리 총재님이 대통령을 출마하신다 이랬는데 어떻게 해도 저를 그 재능 기부를 해서 우리 총재님을 그 대통령에 가는 길에 좀 도와달라고 저를 강력히 초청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오는 거는 백오십 일 넘어오는 거는 잘 몰라요. 누구나 다 병원에 가도 의사들도 잘 몰라요. 저하고 절친하게 지내면 저희한테 진단을 받아가지고 우리 총재님도 곤치, 곤치면 되겠죠? 네. 눈만 싹 보면 곤쳐지니까. 네. 그래서 저하고 절친하게 지낼, 지내실 분은 저를 잘 알아가지고 건강에 다소 도움이 되거나 우리 총재님을 대통령 만드는데 다소 도움이 된다 이러면은 이진호 선생님한테 사인을 받아와요. 사인, 저희들이 검사하는데 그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인데 이진호 선생님한테 사인만 받아오면은 제가 다섯 명까지 공짜로 해드릴게요. 여기 오신 분들은 오늘 삼십오만 원씩 번 거예요. 네. 제가 여기 오기 굉장히 힘든데 이진호 선생님이 저를 막 끌고 왔어. 그래, 이진호 선생님들 박수 한번 주시고 그 총재님이 대통령 되시도록 어, 그 같이 동참하실 분은 이진호 선생님들 사인 받아가지고 저희한테 오세요. 네. 좋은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